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포스코홀딩스 제가 오늘 장마감하고 나서 제가 바로 지금 영상 하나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조금 전에 한 2시간 전인가요? 그 포스코홀딩스를 제가 뭐 이제 하락 많이 하고 있는데, 이빠이 하고 있는데 숟가락 얹이나 라고 하시는 분도 아마 계실 거고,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물론 제가 잘 다루지 않는 종목이고 딱 한 번 다룬 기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2023년 7월에 유튜브를 정식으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달리기 시작해서 지금까지 왔어요. 왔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메인 종목인 삼성중공업도 있고, 또 셀트리온 작년에 1년을 풀로 있지만은 사실 대형주 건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2023년 7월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포스코홀딩스를 얘기할 때는 이 주가가 굉장히 고점이었어요. 굉장히 고점입니다. 굉장히 고점이고 한창 달려나가고 있을 시점이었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때 23년 7월 25일 날 제가 포스코홀딩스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제가 방송을 올려드렸는데, 제가 뭐라고 했는지 잠시만 여러분들 한번 좀 들어보시고 가도록 할게요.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영상 한번 들어볼게요.
장중에도 지금 너무너무너무너무 지금 달리고 있어요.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을 봤을 때, 오히려 계열사에 조금 여러분들이 포지션을 두고 집중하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싶어요. 포스코홀딩스 지주사 종목을 가져가기에는 제가 볼 때는 조금 부담감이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요. 예. 지금은 포스코홀딩스 주가를 정말 잘 가봐야 한 73만원? 70만원? 예, 저는 이 정도밖에 예상이 안 되네요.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한번 볼게요. 차익 실현의 시기다 라고 조언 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홀딩스보다는 계열사에 눈을 돌리시길 권장한다. 적인 성향이 언제 멈출지 모르기 때문에 그 멈춰버리는 순간이 아마 급락이 나오는 순간이다. 제가 볼 때는 지금 길어봐야 72만원이에요. 자, 포스코홀딩스는 지금 따로 뭐 손절가가 필요 없고, 신규 진입자는 저는 금지 조언 드립니다.
자, 여러분 들으셨죠? 신규 진입은 금지입니다. 그래서 72에서 73만원 예상했는데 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76만원까지 갔어요, 여러분. 제가 올린 날짜가 7월 25일입니다. 7월 25일이고 바로 전달 슈팅 나온 날 맞죠? 그리고 올라갔다가 종가가 빠졌죠. 얼마였죠? 이게 지금 기록을 보면은 종가는 63만원으로 마이너스 났네요. 오히려 종가는 63만원으로 마이너스 났네요, 여러분. 76만원 찍고 그날 종가는 63만원으로 마이너스 났네요. 그러면은 이때 70만원대 물리신 분들은 어떤 분들은 물타기에서 왔을 거고 어떤 분들은 물타기 못했을 거고 끌려왔을 거고 지금 여러가지 희비가 엇갈리고 있을 겁니다. 저는 여러분 저기 뭐냐 주식을 개인 어떤 내피션이나 그 다음에 뭐 좀 뭐냐 그 뉴스 찌라시에 제가 근거해서 여러분들에게 감정에 호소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감정에 호소하지는 않습니다. 절대로 제가 그런 성향도 아니고 그런 성향으로 주식을 한 적도 없고, 제가 이 당시에 이 포스코홀딩스가 큰 조정이 올 것 같다라고 했던 이유도 어디까지나 저는 이 보시면은 재무제표 이거 하나의 근거를 두고 그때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뭐 포스코에 근무한 적도 없고 뭐 철강 전문가도 아닌데 제가 이 회사를 어떻게 감히 뭐 얘기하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이 종목 때문에 말이 굉장히 많은 유튜버가 한 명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같은 동업자 정신이라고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뭐 죽지 않는다는 의미의 그 유튜버님 있잖아요. 엘지전자 평가할 때는 저는 지금도 솔직히 엘지전자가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지만 저는 엘지전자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저평가로 보거든요. 개인적으로 진짜로요. 예, 그분이 엘지전자를 저평가로 보길래 괜찮게 보는구나 라고 했는데 뭐 특별하게 근거는 저한테 뭐냐 특별하게 근거는 그분이 얘기하지 않더라고요. 그 방송에 보니까. 근데 뭐 자기만의 노하우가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포스코홀딩스를 계속해서 물고 빨고 지금도 사라고 하는 거 보니까 아, 솔직히 저는 마발이라고 봤어요. 솔직히 저는요. 마발이라고 봤고, 저는 지금도 냉정하게 얘기합니다만은 엘지전자는 이 실적이면은 사도 되는 실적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를 차라리 떨어져도 모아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요. 여러분, 지금 포스코홀딩스 보고 뭐 트럼프가 뭐 철강 관세 부과 아니 많이 뭐 얘기하는데 제가 한번 묻고 싶습니다. 70만원대 이때 대통령, 미국 대통령 누구였습니까, 여러분? 바이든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작년에 대통령도 미국 대통령도 바이든입니다. 근데 뭘 이제 와가지고 트럼프 관세니 많이 핑계를 댑니까?
트럼프 취임한 지 얼마 됐다고. 트럼프 취임 전부터 포스코홀딩스는 박살나고 있었는데 왜 트럼프 핑계를 대요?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썸네일에 트럼프 입 좀 막아라 라고 하는 거는 자꾸 자꾸 얘가 또 악재적인 얘기를 하니까 이제 더 추가적으로 저기 뭐냐 안 떨어졌으면 좋겠다는 제가 그냥 바람에서 말한 거지. 이미 작년부터 주가가 박살났는데 이때 미국 대통령은 조 바이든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유튜버들이, 저도 유튜버지만 같은 유튜버가 같은 유튜버를 까는 게 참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정말로 마바리 같은 유튜버들 있잖아요. 그리고 막 뉴스 짜집기에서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말하는 유튜버들 절대로 여러분들 믿지 마세요. 진짜로. 여러분 회사입니다. 회사. 회사의 가장 기본은 돈 잘 벌고 빚 잘 갚고 투자 잘하는 게 이게 삼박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5년 10년을 바라보고 누가 투자한다고 어떤 미친 새끼가 그따위 소리 합니까, 여러분? 5년 10년 뒤에 씨발 내가 뭐 먹을지도 모르는데 회사가 가지고 있는 지표는 네이버도 보세요, 여러분. 네이버도 지금 뭐 이게 꼭 뭐 정답치는 아니지만은 보여줘도 최대 3개년이 3개년. 그리고 우리는 1년을 4번 나눠가지고 4, 4분기 나눠가지고 분기별로 실적을 체크해가면서 끌고 가줘야 되는 게 사실 정상인데, 많이 떨어졌다고, 많이 떨어졌으니까 지금이 찬스 다 사라. 이런 무슨 개소리가 있어요. 앞으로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앞서도 얘기했지만은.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작년에 여러분들 제 영상 한번 포스코홀딩스 지금 제 영상 조회하시는 분들 한번 쭉 훑어보세요. 제가 셀트리온 작년에 그 강성주주들한테 그렇게 욕먹어가면서도 지랄지랄 당하면서도 저는 끝까지 이 종목 탈출하라고, 주가 안 올라간다고, 정말 잘 가도 24만원이고 그 안으로 최대한 평단 내려가지고 탈출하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20만원, 19만원까지도 내려가지고 탈출해봐라 라고 제가 얘기를 했던 사람이에요. 셀트리온의 강성주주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저한테 그 지랄지랄을 다 했는데도 저는 굽히지 않고 제 의견 유지했습니다. 왜? 재무제표가 변동이 없는데 어떻게 올라갑니까? 엘지전자처럼 재무제표가 지금 좋아요. 안 나쁘다니까요. 좋은데 주가가 박살나고 있다? 그러면 지금 사야죠. 엘지전자는 사실은. 우량주 장기투자 잘 하시는 분들은 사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개념으로 주식을 바라보셔야 되는데 지금 모 유튜버가 팔지 마라 올라간다. 그리고 뭐 제가 이거 단순히 그냥 이거 한 개만 가지고 지금 뭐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어떤 분이 쭉 올려주셨던데 지금 뭐 추천하는 거 족족 지금 다 박살나고 있다고 얘기하시는데 그건 제가 뭐 확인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회사의 재무제표를 무시하고 추천하는 유튜버들은 믿고 걸으셔야 돼요. 여러분 믿을 자료가 이거 말고 더 뭐가 있습니까? 이게 가장 국가에서 신뢰해주는 자료인데 경제뉴스 기자가 쓴 기사 보고 할 거예요? 아니잖아요.
이걸 보고 믿어야 돼요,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걸 보고 지금 믿고 이걸 보고 판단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재무제표는 여러분들 대단하게 나빠진 건 아니지만은 분명한 건 나빠지고 있고 지금 나빠지는 과정에 들어가고 있어요. 제가 다시 한번 제 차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하고 제 차트가 좀 다른데 보여드리면은, 제가 여러분 삼성전자도 단타 치라고 했던 사람인데 3개월 동안 단타 치라고 했던 사람인데 3개월 뒤에 제가 그랬잖아요. 삼성전자 이제 사도 된다. 6만 전자 바라보고 모아라 라고 제가 얘기했거든요. 얼마 전부터. 한번 두고 보세요, 여러분. 가나 안 가나. 제가 지금 2023년 7월 25일 날 포스코홀딩스 큰 조정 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뭐 대형으로 하락한 건 아니지만은 오히려 크게 하락해버리면 겁먹어서 바로 빼겠지만은 정말 야금야금 빠져가지고 주가를 다운시켰어요. 여러분 지금 소위 말해서 계단식 하락의 가두리에 갇힌 겁니다. 저는 여러분 비록 상업 유튜버고 돈 받고 종목을 추천하고 돈 받고 저의 노하우를 주식을 가르치는 강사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유튜버지만 쓸데없는 짜집기, 뭐 내가 생각하는 이 경제 전망 1도 없어요, 여러분. 오로지 저는 재무제표에 입각해서 주식을 이렇게 봐야 되고, 내가 조금 올라가 보니까, 그리고 회사가 어려져 보니까 기업이 뭐가 좋아야지 올라가더라 주가가 라고 명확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제 주식 영상을 다 한번 파보시면 답이 나올 거예요. 이 차트는 제가 재무제표 70에서 80 비중 잡고 차트 20에서 30 보거든요. 이 차트는 절대로 지금 안 나와요. 이 재무제표 가지고 이 차트는 절대로 반등 크게 나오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30만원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냐, 지수나 아니면은 뭐 정책에 따라서는 반등할지 모르겠지만은 37만원, 40만원 택도 없습니다, 여러분. 당분간은 이 실적 가지고 안 돼요. 이런 시그널로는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더 안 좋아질 것 같은데 보니까 지금 진짜로. 예. 그러니 여러분들이 기준점이 명확하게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스스로가 기준점을 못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왜 계속 경제 뉴스하고 그 다음에 트럼프 주디에만 집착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브랜드 주식이 무서운 겁니다. 메이커 주식이 이래서 무서운 거예요. 메이커 주식이 사람을 굉장히 심리적으로 방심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지금 주가가 박살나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저도 제가 포스코홀딩스를 2차 전지를 한번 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해서 제 유튜브의 기록을 보니까 23년 7월에 딱 한 번 했더만요. 그때가 제가 유튜브를 1000명인가 구독자가 아마 전후에 있었을 건데, 그때 제가 딱 시작할 때 삼성중공업하고 포스코홀딩스하고 몇 개, 뭐 코스모스인가 뭐 코스모신소인가 에코프로도 제가 그 당시에도 사지 말았거든요. 욕 많이 먹었어요, 제가요. 예, 박살났잖아요. 2차전지 여러분들이 이래 보고 얘기하는 겁니까? 뭐 다 직접 뭐 팔로 다닙니까, 여러분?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어야 될 거는 여러분 실적이고 지표입니다. 회사는요, 여러분 또 한번 말씀드리지만 돈 잘 벌고 빚 잘 갚고 투자 잘하는 거, 이 3박자를 무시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지표는 박살나고 있는 지표니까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은 뒤도 돌아보지 말고 무조건 기회비용 찾으시고 탈출하셔가지고 내가 장투 5년 10년 그 사이에 다른 종목은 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개소리 유튜버들 믿지 마시고 기회비용 찾으셔가지고 정말 정말 진짜 없어도 되는 돈은 없지만은 진짜 그거 아닌 이상은 나는 정말 무조건 존버다 기다린다라고 하는 10년 기다려가지고 여러분 올라가면 다행인데 안 올라가면 또 어떡할 겁니까? 그 세월을요. 근데 기다리면은 기다려야 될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은 명분조차도 기준이 없는데 어떻게 기다립니까? 그러니 기회비용 반드시 찾으시고 이 종목 탈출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제가 가끔 가다가 한번 계속 체크해 보겠습니다. 재밌네요. 오랜만에 보니까요. 이거 1년 반 만에 봤는데 재밌네요. 일단은 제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반드시 기회비용 찾으셔야 됩니다. 고맙습니다.